딱 첫 입 먹었을 때 와, 이거 무조건 맛있다.
맛있다 이거.
음.
와.
안녕하세요. woori_zip Sulmuboo Janggwan입니다. 어, 저희가 오늘은 거제도에 여행을 왔어요. 지금 호텔에 머물고 있는데 어, 자기 전에 위스키 한 잔 간단하게 하려고 지금 자리에 앉았습니다. 오늘 저희 집 술은 몽키숄더예요.
저희 채널에서 블렌디드 몰트 위스키는 처음인 것 같아요. 블렌디드 몰트 위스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싱글 몰트 위스키는 한 증류소에서 보리만을 이용해서, blended 위스키는 다양한 곡물을 이용해서 만든 위스키인데, 이 블렌디드 몰트 위스키는 싱글 몰트 위스키처럼 보리만을 사용한 위스키지만 한 증류소에서 생산된 게 아니라 여러 증류소에서 생산된 몰트 위스키를 섞어서 만든 위스키입니다. 그리고 이 몽키 숄더는 이름이 조금 특이하죠. 어떤 한국어로 하면 이제 원숭이 어깨죠.
어깨, 응.
원숭이 그림이 세 개가 그려져 있어요.
응, 맞아요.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응.
윌리엄 그랜츠 앤 선즈 회사, 정말 유명하죠. 발베니, 글렌피딕을 만드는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고, 몽키숄더 이름의 유래는 어, 아마 스코틀랜드에서 floor malting, 그러니까 수작업으로 보리를 건조시키는 몰팅 작업을 하는 데가 지금 현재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까지도 수작업을 하고 있는 증류소 중에 하나가 발베니 증류소인데, 그 몰팅 작업을 하는 사람들을 아, maltman이라고 하는데, 바닥에 있는 보리들을 뭐 삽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뒤집어서 계속 이렇게 뒤집어서 건조를 시킨다고 하는데, 그 몰트 작업이 너무 고되다 보니까 수십 년 동안 일한 몰트맨들을 보면 이제 어깨가 조금 약간 구부정하다고 합니다.
음,
그 사람들의 노고를 치하기 위해서 이제 원숭이 어깨, monkey shoulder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해요.
뭐 한마디로 말하면 장인정신 같은 걸 기리는 느낌이죠.
그렇죠?
응.
아직까지 수작업을 하고, 있, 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 몽키 숄더의 키 몰트는 발베니, 글렌피딕, 뭐 키닌비 이 세 가지 키 몰트 들어가고, 다른 거는 솔직히 다른 증류소에서 넘어오는 키 몰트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발베니도 그렇고 글렌피딕도 그렇고 굉장히 마셨을 때 음, 호불호 없이 좀 괜찮았던 위스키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음. 음. 그래서,
그래서 몽키숄더도 솔직히 굉장히 많은 기대가 되고, 이게 제가 어디서 듣기로는 이게 맛있는 칵테일을 만들기 위해서 그 칵테일에 쓰이는 이제 위스키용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 세계의 많은 바텐더들이 가장 사랑하는 위스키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음,
그만큼 다양한 칵테일을 만들어도 맛있기 때문에 아마 바텐더들이 많이 선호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은 이게 칵테일로 먹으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게 진짜 오늘은 오랜만에 진저 에일을 준비했어요. 이제 일단 neat로 먼저 마셔보고 이제 그 다음에 하이볼 마셔볼게요.
뜯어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어, 너무 부드럽게 빠지는데?
소리가 너무 귀엽다. 뭔가 다른 애들은 봉 하면 얘는 뿅 하고 빠졌어.
음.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일단 색상은 조금 그냥 황금빛?
향은 꿀꿀하다. 뭐 약간 fruity도 있고,
맞아, fruity함이 저는 fruity함이 더 강해요.
음, 그리고 시트러스함도 좀 있고, 꿀향, 단향 좀 많이 나고, 알코올 치는 거 약간 있어.
음. 근데 알코올 부수가 강하, 전, 어.
그, 어, 그런 거나,
달달하고 fruity해서 그냥 향만 맡으면 여자분들 진짜 좋아할 느낌?
음, 향, 어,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이거 얼마라고?
아, 이거 저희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그때
사만 구천 원쯤?
어, 오만 원 안 되게 샀죠.
어, 가성비 장난 아니다.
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와, 딱 먹는 순간, 와, 잠깐만, 하나, 하나 더 마셔봐야겠다.
딱 스파이시함도 있어요. 끝에 막 마지막에.
약간의 spicy함이 있어. 근데 이게 거부감이 있거나 엄청 강하면 그런 게 아니야.
어. 맞아. 음.
그리고 우디함이 있어. 거친 우디함이 있어. 맛에서 처음에는 약간 단맛이 있어. 꿀맛이 있어. 꿀맛이 있고 우디함, 스파이시, 부드럽게.
근데 저도 딱 먹자마자 딱 첫 입 먹었을 때, 와, 이거 무조건 맛있다.
맛있다 이거.
음.
와.
깔끔하게 달다 그래야 되나?
버번의 단맛은 약간 바닐라 쪽이 강하고 요건 약간 꿀?
음. 과일, 어, 과실의 단맛?
음. 아, 굉장히 괜찮네.
근데 향이 좀 빨리 날아가요.
아, 이거 괜찮은데?
음.
난 발베니가, 발베니가 자꾸 생각나는데?
저는 뭐라 해야지, 몽키숄더를 계속 조금 안 사 먹었던 게 그냥 저의 느낌에 조금 이게 투박한 맛이 강할 것 같다라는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그것도 그렇고 약간 이 병이랑 이게 고급스러운 위스키 같진 않아.
맛이 달라요. 어, 그냥 무난, 그냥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
집에 쌓아놓고 그냥 먹을 거 괜찮은?
아, 이게 오만 원을 안 한다고?
아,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일단 한 잔 더 마셔.
진짜 맛있어요.
다시 한번 마셔보자. 좋아, 나는. 맛있어.
마무리감에 스파이시가 있는데, 근데 이거 엄청 부드럽게 확 마무리돼버려요.
약간 있어.
갑자기 입에 딱 들어가서 뭔가, 어, 달다, 달콤한데 갑자기 맵게 싹 덮어지면서 갑자기 사라져요.
음, 음, 음. 와, 이거 하이, 하이볼 만드, 바로 만들어 먹어보자. 너무 궁금하다.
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요즘에 편의점에 보니까 얼음컵이 파는데 이렇게 빅볼컵 얼음으로 해서 팔더라고요. 이게 가격이 천삼백 원?
천삼백 원?
오늘 이걸로 저희 하이볼 한 잔 만들어 먹을게요.
음. 하이볼 계량은 딱 따로 안 하고 그냥 늘 먹던 대로 한 사십오 밀리리터에 가득.
네.
와, 얼음 둥가둥가.
둥가둥가.
둥가, 둥가, 둥가.
하이볼보다 그냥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나는? 맛이 없진 않아. 그냥 무난해, 그냥.
와, 근데 이거 진저 에일보다 파인애플 주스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다. 이렇게 딱 먹어보니까. 파인애플 조금 더 그 상큼한 맛?
음.
이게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
이거는 진짜 누구나 다 좋아할 것 같다.
음.
호불호 하나도 안 걸릴 것 같아.
음.
내 마음속에 하이볼은 발렌타인 십칠.
발렌타인 십칠 진짜 하이볼로 최고고.
아니, 진짜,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음.
주위에 술 못 먹는 친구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위스키로 하이볼 해주면은 솔직히 위스키 안 좋아하는 친구들은 하이볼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맞지. 음.
근데 이거는 위스키 안 먹는 친구도 진짜 맛있게 먹을 것 같은?
음, 그럴 것 같아.
응. 위스키 느낌보다는 좀 더 가벼워요.
음, 조금 가벼워. 약간 가벼운 느낌이 나.
음.
그러니까 그냥 꿀물 맛 나, 나는.
아, 저 꿀 맛이 오히려 더 진저에일을 만나면서 확 올라와요.
어. 어.
니트로 한 잔 더 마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안주는 초콜릿이랑 그 크래커를 가지고 오긴 했는데 이 과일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청포도?
음.
파인애플, 사과도 괜찮을 것 같고 조금 상큼한 계열?
음.
그런 과일이랑 먹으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맞아. 아, 향이 달아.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음,
아, 이게 꿀과 우디함의 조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나는.
근데 텁텁하진 않아.
어, 텁텁하지 않아, 절대.
음.
상큼해. 목 넘기도 좋고.
저는 우디하면 별로 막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어.
먹고 나면 입안에 텁텁함이 많이 남아가지고 싫은데 이거는 우디함이 살짝 그냥 스쳐 지나가는 느낌?
음. 음.
스쳐 지나가고 제가 좋아하는 스파이시감으로 마무리를 딱 지어주면서 또 부드럽게까지 하니까 어 진짜 좋아요.
음. 맞아. 진짜 괜찮은 것 같다, 이거.
음. 아, 몽키숄더 진짜 강추예요, 강추.
음. 음, 한번 부담 없기 때문에 구하기 어려운 것도 아니고 막 마트 가면 많아가지고 한번 드셔보시는 거를 적극 추천합니다.
가격대도 부담 없기 때문에 어, 맞아요. 어. 음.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나 술 없는데?